자, 칠 번이야. 자, 여기 문제는 아, 여기에 우리가 근이라고 하는 것은 x equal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었을 때 여기 오는 게 근이라고 했지. 반드시 x는 이렇게 붙어야지 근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알겠죠? fx가 알겠죠? 영일 때 결국 x라는 아이가 알파고 또는 x가 어떻게 해서 베타라고 이렇게 해석하는데 요걸 이렇게 바꿔도 된다고 했어. 알겠죠? 이퀄 영이고 괄호가 알파고 또는 어떻게 괄호가 베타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얘하고 얘하고 차이점은 이 알파 베타를 근이라고 할 수 있지만 얘는 근이라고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야. 알겠죠? x는 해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이걸 만족시킨대. 그리고 이 차 방식 이거 있으니까 x 괄호 안에 x가 아니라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달라는 얘기잖아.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이거의 근을 구하려면 x는으로 바꿔야 되니까 이엑스는 알파 플러스 일이고 x는, x는 이분의 알파 플러스 일이 되겠죠. 여기는 x는 이분의 베타 플러스 일이 될 거고, 됐죠? 그 두 근의 합이라고 하는 것이, 알겠죠? 그러면 이분의 얘 둘이 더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얘가 두 근의 합이야. 그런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 사고 알파 베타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분의 사 더하기 이가 돼서 얼마가 돼? 이분의 육, 삼이 될 거고, 알겠죠? 두 근의 곱은, 곱은 이, 어, 요거 둘이 곱하면 사가 될 거고, 둘이 곱하면, 자, 뭐가 되냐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이 돼. 알겠죠? 그리고 사분의 알파 베타가 삼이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가 되고 일이 되니까 사분의 팔이 돼서 얼마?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근의, 에, 두 근의 합은 얼마야? 삼이고, 알겠죠? 두 근의 곱은 얼마가 돼? 이가 되더라. 자, 삼백일 번이야. 자, 여기도 똑같이 어떻게 해서 결국 x가 알파고 x가 어떻게 해서 베타야. 그러면 또는이 들어가겠죠? 맞니? 자, 그러면 f의 괄호 이퀄 영이었을 때 괄호가 알파고 또는 알지? 괄호가 베타야 이렇게 적어도 된다고 했죠. 이 상태에서 얘가 들어갔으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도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돼도 얘는 성립해. 근데 이걸 근이라고 얘기 못하는 것은 x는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이엑스는 알파 플러스 일이고 x는 어떻게 해서 이분의 알파 플러스 일이고 또는, 알겠죠? 자, 뭐가 돼? x는 이분의 베타 플러스 일이 되겠지. 두 근의 곱을 물어봤으니까 알겠죠? 두 근의 곱이라 함은, 자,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뒤에 곱하는 거는 자, 외워야 될 정도로 자주 나온다고 했습니다. 플러스 일이 될 거고 그냥 전개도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알파 베타가 얼마야? 육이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이고 더하기 일에서 사가 돼서 사분의 얼마가 돼? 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가 답이 되더라. 자, 삼백이 번에 일 번입니다. 자, 여기 두 근의 합이 나와 있고 나와 있으니까 에프엑스 이퀄 영이라고 했을 때, 알겠죠? x는 알파 또는 x는 베타야 라고 하면 얘를 f의 갈로 이퀄 영, 갈로는 알파고 또는 갈로는 베타입니다. 이렇게 적을 수 있다고 했고, 그때 삼 엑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똑같이 이렇게 집어넣어줘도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삼 엑스는 알파 플러스 이가 되고 x는 삼분의 알파 플러스 이, 여기는 x는 결국 삼분의 베타 플러스 이가 되겠죠. 두 근의 합을 구하랬으니까 분모 통분했으니 삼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이 더하기 이는 사가 될 거고, 삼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니까 이 더하기 사가 돼서 삼분의 육, 그래서 이가 답이 돼. 그래서 답은 일 번. 자, 이 번도 마찬가지, 알겠죠? x가 알파고 x가 베타라고 하면 갈로가 알파고 갈로가 어떻게 해서 베타야, 이렇게 둘 수 있다고 했고, 그랬을 때 이엑스가 들어갔잖아. 그러면 여기 이엑스만 집어넣으면 되고, 이때 그는 x는 이분의 알파가 되고 x는 이분의 베타가 되겠죠. 두 근의 곱을 구하라 했으니까 얼마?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고 사분의 알파 베타가 얼마라고 했어? 팔이라고 했고, 그래서 얼마? 이가 답이 되겠네. 자, 삼백삼 번입니다. 자, 함수 y equal fx의 그래프가 있대. x축과 서로 다른 점 알파 베타에서 만난대. 자, 이렇게 되고 여기 x축이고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이 없네. 하여튼 간에 이렇게 돼서 알파 베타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치? 자, 또는 어떻게 해서 위로 볼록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 중요한 사실은 이차 함수의, 알겠죠? x절편이 바로 뭐야? 이 차 방정식에서의 해와 같은 거야. 알겠지? 근이야 라는 얘기야. 요거랑 같이 매치시켜줘야 돼. 그러니까 결국 에프엑스 이퀄 영이라는 곳에 근이 알파랑 또는 알겠지? X는 베타야 라는 얘기고, 그러면 늘 하던 거, 자, f의 갈론 이퀄 영이 될 거고, 갈로는 알파고 또는 갈로는 어떻게 해서 베타야 이런 얘기잖아. 여기에서 이걸 구해주세요 라고 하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집어넣으면 여기도 이 엑스 마이너스 오를, 여기도 이 엑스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게 되면 x의 값을 구해야 되겠죠. 알파 플러스 오가 될 거고, x는 이분의 알파 플러스 오가 될 거고, 또는 이분의 베타 플러스 오가 될 거란 얘기죠. 그래서 답을 구하면 두 근의 합을 구하랬잖아. 알겠죠? 그러면 통분이 되었으니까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오 더하기 오는 십이 될 거고, 두 근의 합이 이십이니까 이십 더하기 십에 이로 나누니까 이분의 삼십. 그래서 얼마? 십오가 답이 되더라.